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오늘 화요일장 아직 장은 열려 있습니다. 좀 있으면 마감이 될 텐데 그 사이에 오후마다 제가 좀 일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는 부분이라서 일찍 영상을 좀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플바이오 요 부분에서 앞전에 요 부분, 자 이제 조정을 줄 때 한번 추적을 하세요. 그때 오늘 상한가 완고, 투고, 쓰리고를 돌파를 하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이 좀 상당히 맥점 자리에요. 맥점. 하루 이틀 있다가 급등 나오는 자리가 맥점 자리다. 요 부분에서는 매물 소화, 그러니까 차트 공부를 좀 하시는 것이 유리하다. 그죠? 이래야 또 상한가도 먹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요건 뭐 오늘 제약바이오, 특히 바이오 관련주들, 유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은 지금 경영권 분쟁이 또 살짝 또 고개를 드는 것 같습니다. 요때 말씀드렸죠. 이렇게 조정을 줄 때 해서 얘가 이렇게 급등이 나와. 그러면은 아직은 여력이 있어요. 또한 경영권 분쟁이라고 하면은 지분 싸움의 소지가 좀 많아지기 때문에 요 부분을 좀 조정을 줄 때, 여기서 조정을 줄 때야지 올라갈 때 뭐 쫓으면은 단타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 때문에 요 부분을 한번 조정을 줄 때 추적을 한번 좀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때보다는 훨씬 높은 자리예요. 높은 자리지만은 사실 눌러줄 때 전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멤버, 강의 회원님들은 여기서 좀 잡은 것 잡아서 이렇게 좀 가고 있는데, 요 부분에서 이제는 5일선 매매로 대응을 해 주셔야 돼. 아무리 어떤 뉴스가 있거나 재료가 있다 하더라도 무너지면은 또 한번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빠진다 하더라도 완전히 뭐 나쁘진 않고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이니까 그 부분에서 돈이 안 묶이게 하는 것이 상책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랩지노믹스도 마찬가지 박스로 상단 그죠? 걸쳤어. 그리고 얘가 4,000원 정도의 매물이 있습니다. 4,000원 요 부분을 통과를 해주는지 3,200원 쪽, 3,800원 쪽 요 안에서 이제 움직이니까 요번 주에 한번 추적을 해서 당장 얘가 올라가려면은 이번에는 11선 정도는 지켜주고서 이렇게 올라가야지 올라갈 수 있다. 그 부분을 좀 공부 차원으로, 무조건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공부 차원으로 좀 보셔야 해요. 자, 네이처셀 또 계속 상승이 나오죠. 계속 상승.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장기 이평선, 뭐 30분봉 이런 걸 좀 보면서 추세가 아직 살아있냐, 꺾이느냐에 따라서 좀 더 여력 있고 빠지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엔젠바이오도 마찬가지 급등 한번 주고 쭉 빠졌죠. 20선, 60선 회복을 좀 해준 상태야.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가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으니까 조정을 줄 때 이제는 3,000원이 지지가가 형성이 돼 있으니까 3,000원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 더 빠지겠죠. 그럼 눌러줬을 때 뭐 3,100원, 3,200원 요런 쪽에 내려왔을 때는 집중을 한번 해줘도 되는 부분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계속 제약바이오, 제약주는 저는 별론데 바이오 관련주들이 계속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제약바이오가 먹거리도 좀 세고 좀 더 올라가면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바이오 관련주들 계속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2%대 상승이 나왔어요. 자, 양봉 양봉 아직은 저항에 좀 살짝 걸려있는 부분. 그동안에 많이 빠졌죠. 88,000원에서 55,000원까지 어마무시하게 빠진 거예요. 삼성전자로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는 5일선을 지켜줄 여력이 좀 있어요. 5일선을 지켜줄 여력. 요때는 좀 약합니다 했죠. 요때는 좀 약합니다. 요 양봉이 좀 약합니다. 그러니까 빠졌어. 빠졌다가 다시 요번에는 조금 세. 그냥 한 번 더. 이제는 5일선, 11선을 지켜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가장 좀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이 좀 중요해요. 얘가 상승으로 이어가려면은 내일 무너지면은 안 된다. 안 돼, 안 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2차전지에서는 에코프로 머티를 꼭 좀 보셔야 돼. 이 부분은 에코프로 형제 중에서 저는 11만 4천원에 여기서 11만 4천원. 그냥 분차트로 봤을 때 여러분들 이렇게 빠졌죠. 전날 오르고 오늘 빠졌어. 빠지다가 무너지고 다시 올리고 지켜줄 때 11만 4천원대 매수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지금 뭐 거의 3.6% 수익을 좀 챙기고 있는 부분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는 위에 20선 저항은 있습니다. 저항 12만원에 12만원을 돌파를 해주느냐, 또 못하고 또 삐리삐리삐리 해가지고 또 11만 5천원 쪽으로 내려오느냐, 요 부분을 봐야 되는 거예요. 무너지면 안 되겠죠. 그럼 제가 예를 들어서 그냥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 제가 11만 4천원에 매수를 했어. 어찌됐든 간에. 그럼 11만 4천원 내일 다음날 조정을 줬을 때 11만 4천원이 내가 매수가인데 11만 4천원을 깨면 어떻게 되겠어? 11만 5천원을 깨면 어떻게 되겠어? 11만 4천원까지 내려오겠죠. 그럼 여기까지 내려와서 반등이 나올 수는 있어요. 나올 수는 있지만은 또 그때 가봐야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요 부분에서 얘가 상승이 이어지려면은 최소한 11만 7천원은 지켜주면서 이렇게 올리면 홀딩인데, 만약에 여기서 무너진다 할 땐 다만 뭐 2%라도 챙기겠다야. 2%라도 챙기겠다. 그럼 그 부분에서는 비중만 좀 있으면은 2%면 어디예요? 왜냐? 저항, 12만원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한번 슬쩍 눌렀다가 다시 지켜주면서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그 부분은 뭐야? 지켜줄 자리는 지켜줘야 된다야. 지켜줄 자리는 무조건 지켜줘야지 된다. 근데 잠깐 못 지키고 잠깐 이렇게 떨어지는데 내가 11만 4천 원에 샀는데 아 잠깐 위협을 해. 에이, 힘이 빠질래? 정리. 그건 정리야, 정리. 뭐 본전 손절 아니면은 뭐 좀 깨진다 했더니 11만 7천 원에서 매도 해서 2%에도 수익 챙기고, 다음 또 내려왔을 때 11만 5천 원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보고서 또 그때 가서 재입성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 단타 종목은 아니야. 그죠? 뭐 하루에 뭐 2, 3% 뛰기는 단타 종목은 좀 그렇다. 일단은 홀딩 뭐 이렇게 뭐 3% 거의 4%가 수익이라도 일단 한번 내일 보자. 이걸로 지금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종목마다 다 이렇게 조금 구별을 둬가지고 내가 대응을, 이 종목은 내가 대응을 어떻게 해야지, 이런 작전을 짜가지고 매매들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오늘 핑거가 급등이 한번 좀 나왔습니다. 박스권 이렇게 상당히 세게 움직였는데 너무 좀 우뚝 쓴 느낌이 좀 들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다 했을 때는 단타로 대응하지만은 눌러줬을 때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하지만은 20선이 다시 한번 무너지면은 그때부터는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 있는 애들은 오늘 급등이 나왔다, 장대 양봉이 나왔다고 해서 다 좋지는 않은 거야. 앞으로가 하루 이틀 조정을 눌러주고 조정을 줄 때 어떻게 조정을 주느냐에 따라서 지켜주고서 올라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도 빠질 수 있는 종목들이 많죠. 그 부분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반도체에서는 이렇게 삼성전자가 이제 반등의 모멘텀을 줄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PSK 홀딩스 이렇게 이런 종목들은 계속 보시라고 했습니다. 20선 61선, 20선 61선 이렇게 지켜주는 자리에 지켜주느냐 못 지켜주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이냐 하락이냐에 또 갈림길이 또 형성이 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되고, 자, 그러면은 수강생 여러분들 매매 마크를 한번 좀 볼까요? 피플바이오 딱 째리고 있었네요. 떴다가 눌러주고 떴다가 눌러주고 빠질 수도 있는데 지켜주고 양봉 나올 때 매수, 분할 매도 바로 상한가. 이렇게 좀 세게 좀 움직여줬어요. 이건 2기 회원님들의 2기 회원님들, 이제 2기 회원님들 매매들도 한번 해보세요 하고서 이제 매매 마크들 올리세요 했는데 이렇게들 좀 잘하시네. 또 2기 회원님들도. 요 종목은 피코그램 오늘 급등이 좀 나왔죠. 급등 나왔다가 쭉 빠진 것 같은데 전날 매수했네요. 전날 미리 잡았네. 이렇게 미리 잡아야 돼. 안 오르고 있을 때, 지켜주고 있을 때 매수. 오늘 한번 매도 다시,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했으면 좀 아쉽네요. 그리고 또 한번 분할 매도, 앞전 고점 가니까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오늘 동서 이렇게 뜨고, PTM이라는 종목이네. 단돌림이 요새 또 잘 하시네. 이기 회원님 중에서는 또 단돌림이 매수 매도. 자, 양봉 21선 쪽에서 매수, 앞전 고점 4,800원, 4,900원대 매도, 또 분할 매수 매도 매수, 쭉 빠질 때 밑주발이에서 매수, 그리고 매수 매도 아주 대응도 잘했습니다. 디알텍 오늘 급등 나왔죠. 샀다 팔았다 여기서 잘 대응했고, 매수, 앞전 고점 매도, 분할 매수, 또 한번 매도. 요새는 조금 어려운 게 이게 단타거리가 좀 짧어. 수익을 주는 게 오후에는 쭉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후의 매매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단타는 11시 전까지 치는 것이 무난하고 신상에 이롭다. 아시겠죠? 신상에 이롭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스, 이분은 매일 이 종목을 매일 놓치지 않고 이렇게 단타로 매일 또 한번 매수, 상승이 나온다 하니까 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아주 끝까지 우려 드시고 계십니다. 점점 점점 올라갈수록 앞전 고점에 다가오면은 조금 얻어맞을 수가 있으니까 단기 고점에 다다라고 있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전날 음봉 눌러줬죠. 그냥 눌러줄 때 매수, 매수 해놓고서 오늘 또 한번 떴다가 눌렀다가 지켜주고서 급등. 뭐 이때부터는 뭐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는 거고, 디어유 오늘 급등 나온 종목들 잘 쫓아다니시네 이제. 근데 매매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오늘 떴다. 아이고. 자, 점심들 맛있게.
자, 떴다가 오늘 전날도 상승이 나왔어. 장대 양봉이야. 양봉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 다시 매수, 언덕 비탈에서 살짝 내려오니까 바로 아이고 약하구나 하고서 매도. 대응도 잘하시고, 이것은 이제 제가 영상을 장중에 하나씩 좀 팁을 어떤 종목 어떻다 어떻다 하는 것을 좀 교육 차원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1기, 2기 회원님들한테 이 부분이고, PMT 오늘 급등 한번 나왔죠? 오늘 급등 한번 나왔을 때 매수 매수, 앞전 고점 매도 매도, 그리고 쭉 빠진 거예요. 앞전 고점에서 이렇게 빠지면은 3 고점 1, 2, 3 여러분들 얻어맞는다. 자, 매매들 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엑스게이트 요새 계속 상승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분할 매도, 장대 양봉 제일 최고점에서 매도, 그리고 언덕 비탈이 내려올 때 20입선에서 매수, 전 음봉이 길어. 이럴 때는 올라가기 힘들구나 매도. 대응 기가 막혔습니다. 요즘 장이 상당히 좀 어려운 장이에요. 사실적으로 상승장도 아니고 하락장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눈치를 많이 보는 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종목 선정을 좀 잘 해서 집중을 하면은 그래도 꾸준히 하루에 몇 프로씩이라도 수익을 챙길 수 있고, 한화 인더스트리즈 같이 상승이 나오는 애들을 계속 우려 먹을 수도 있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우려 먹을 수도 있어. 이건 전날이에요. 전날. 이건 전날인데도 계속 우려 드시죠. 그리고 또 오늘 또 들어가서 또 급등이 나왔고, 오늘 장대 양봉 나왔고, 이거는 분차트 모양을 잘 보면은 상승과 하락을 시원시원하게 주죠. 상승과 하락을 시원시원하게 줄 때 그런 놈들이 또 한번 단타거리가 좀 나오는 겁니다. 단타 종목에 선정하는 방법은 이런 분차트가 그래도 줄 때는 상승을 줄 때는 시원시원하게 주고 하락을 줄 때도 시원시원하게 주고 해야지만이 단타 종목이 우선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잔잔바리로 계속 비리비리비리 해 하면은 계속 빠질 수 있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주도 화이팅들 하시고 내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